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조금 캐주얼하게 조금 스포티한 느낌 한번 내봤어요. 모자는 프라다 거고요. 셔츠는 꾸레쥬 거, 그리고 바지는 아크네 거, 신발은 오트리, 가방은 디올 새들백이에요. 그리고 이거 어저께 친한 형이 먹으라고 사준 도넛인데 어저께 다 못 먹어서 오늘 나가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저 이제 도넛 먹게 장갑 좀 한번 껴볼게요. 내 손은 소중하니까.
그냥 먹어요.
안 돼, 차에 묻는단 말이야.
서울 한번 타서 난장 펴줘야 되는데.
그래, 차를 사랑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집에서 차 아껴주는 사람 나밖에 없으니까 최소한 한 명 깨끗하게 해줘야지.
무슨 맛인데?
도넛 맛 그냥.
대영이 형 보고 있나요?
이거 속에 뭐 들어있는지 아직 조금밖에 안 먹어봐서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다. 저희는 오늘 이탈리아로 여행 갑니다. 살루 비건 스토어. 대관 중이래요. 이럴 수가. 카페를 지금 왔는데 대관 중이라고 하네요. 홈페이지 보고 왔어야 됐는데 그래도 지금 갈 길을 잃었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위에요, 위에. 여기도 꽤 유명한 것 같아요. 이쪽 카페 중에서. 이 빵 비주얼이 더 맛있게 생겼다. 여기 작게나마 이렇게 야외 테라스 자리도 있어. 여기 앉아야겠다. 여기 너무 예쁘다. 오늘도 꿈을 꿔봅니다. 로또의 꿈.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이랑 요거는 처음 봤어요. 피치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복숭아티에 샷 넣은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프레첼이랑 제가 좋아하는 크로아상. 이창균으로 예약돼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오후 시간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저녁대로? 저녁 시간대요.
뭐해?
인스타 구경하는데 어저께 발렌시아가
뭔데? 어. 발렌시아가? 그때 환불했잖아, 티셔츠.
아니 산 게 아니고 어저께 컬렉션 했었어. 뉴욕에서 했는데 그 아디다스랑 콜라보해서 나오잖아.
아디다스?
아디다스랑 콜라보해서.
어.
근데 봐봐. 구찌도 아디다스랑 콜라보했지.
어.
발렌시아가도 콜라보했지.
어.
발치가 뭐야? <laughs> 발렌시아가랑 구찌랑 둘 다 뭐야?
몰라?
케링 그룹이야, 케링 그룹.
캐링인이 뭔데 또?
얘네 모 회사. 둘 다 같은 그룹 산하에 있는 브랜드란 말이야. 얘네가 아디다스랑 친하게 노네. 이런 거 예쁘다. 근데 어떻게 보면 축구 저지에 발렌시아가 찍힌 건데 이게 또 한 120만 원 할 거란 말이지.
내 스타일 아니야.
나도 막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서 만약에 선물로 누가 주면 입는다?
MZ가 되려면은 뭔가 탐나긴 하는데 근데 뭔가 그 돈이면 또 나는 또 옛날 사람이라 또 양장 한번 맞출 것 같아가지고 돈 500 쓸 거면은 양장 맞추지 또 이렇게 막 옛날 사람이라 이 저지에 막 이렇게 비싼 돈 못 드릴 것 같아서 그냥 구경만 했어. 구경만.
그 MZ세대 땡.
약간 이런 거 빨간 맛 예쁘네.
사전 예약해야지 그러면.
근데 이 돈 낼 거면 약간
답장 넣고 왜 보고 있는 거야 이거?
그냥 구경 구경 트렌드 파악. 여기는 지금 북서울 꿈의 숲이래요. 바로 카페 근처인데 조금 시간 좀 때우다 가보려고 한번. 여기 사슴도 있다, 사슴.
서우 데리고 오면 좋아하겠다.
응, 서우 진짜 좋아하겠다.
나중에 한번 어린이집 빠지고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쟤네 사슴 뿔도 있어. 와, 여기 물가도 있다. 아, 서만한 애들인 것 같은데. 얘네들 소풍 왔니? 오늘 날씨 진짜 한여름이다, 한여름.
목말라.
우리 저기 뭐, 여기
주스 먹으러 갈까? 나 아까 아메리카노 먹어서 커피는 안 먹고 싶어.
뭐 있나 좀 마시고 좀 앉았다 가자. 너무 덥다.
어, 덥다.
와. 다시 왔습니다. 이제 대강 끝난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야외 자리도 너무 예쁘다. 브런치 메뉴로 열무비빔밥 있길래 열무비빔밥 시키고 된장 뇨끼 시켰어요. 완전 기다리냐고 배고팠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비건이라 약간 메뉴 선택 잘한 것 같아요. 야채 많은 거.
근데 원래 이런 날은 먹어줘야 돼, 열무비빔밥.
맞아.
어. 어, 맛있겠다.
날씨가 진짜 이탈리아 날씨다. 너무 덥다 오늘.
나 안 먹었는데 이런 날씨야?
더 더워.
그래?
약간 나 갔었을 때가 진짜 난 한여름이었었으니까 한 7월, 8월?
응, 응, 응,
약간 로마에서 햇빛에 서 있으면은 살이 타들어가는 거야.
응. 아, 그래?
그래서 엉아랑
그때 치앙마이보다 더워?
훨씬 더워.
아, 진짜? 왜? 왜 이렇게 더워?
그래서 엉아랑 그때 원래 여름이 많이 더워.
거기가?
응.
나는 근데 이탈리아 안 가봤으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뭐지? 그거 동그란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파라솔.
콜로세움.
응.
콜로세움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거의 줄이 1시간 40분 기다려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그냥 아, 가지 말자. 이 더운데 못 간다.
어.
가지 말자. 아, 그래서
음, 맛있어.
맛있다. 응. 난 열무국수도 좋고 열무비빔밥 이런 거 좋아.
나도 열무. 근데 열무는 더울 때 먹어야 돼.
열무 들어간 거. 저희 대관하느라고 아까 한참 기다렸더니 다시 돌아왔다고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디저트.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한번 나가볼 거예요. 모자는 자크뮈스 거고요. 요 맨투맨은 메종 마르지엘라, 그리고 요 팬츠는 쇼츠는 카미엘 포트젠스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발렌시아가, 그리고 가방은 오늘 마르니 마켓백 들었어요. 저 한번 나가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아모레퍼시픽 뮤지엄 왔어요. 안드레아 그로스키 사진 전시 보고 싶어서. 그로스키 작업들이 대부분 사이즈도 크고 현대 사회 속에서 인간이란 개인 자체가 얼마나 미비한 존재인지 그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작품들이 많아요.
음.
그런 프로젝트를 많이 해요, 그로스키.
이게 왜 평양이야?
이거 평양이야, 평양.
어, 나도 평양 가봤는데.
나는 못 가봤어.
나 수학여행. 아, 수학여행 아니고 졸업여행 때.
금강산 간 거 아니야?
어? 아, 금강산이다.
금강산.
<laughs> 뭐가 생각나는데?
응. 설명 보고서 한번 다시 보고 있었어.
난 저기 연어가 살고 있지 않을까.
엄청. 엽서랑 사진책 하나 사갈 거예요. 살팀보카.
나 너무 목말라.
색이 딱 보니까
뭔데?
이거 오렌지인데 왜 그 키라키라 오렌지 이런 거 아니야? 카라카라?
아, 나 뭔지 알아.
키라키라?
아, 먹어봐.
약간 붉은 오렌지 딱 그거 같은데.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 이건 제 건 아니고 서엄마 건데 제가 대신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가 언박싱 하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트램비라는 곳에서 주문한 거예요. 보이시나요? 예쁜 초록색 박스.
바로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이건 바로 요 그린 컬러의 슈즈예요. 요 샌들을 구매했는데 이게 매장에서도 지금 현재 똑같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가 반값이었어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똑같은 제품인데 뭔가 두 배 주기는 조금 또 아깝잖아요. 그래서 주문했는데 이런 디자인의 샌들이에요. 서엄마가 초록색 완전 좋아해서 요새 뭔가 계속 초록만 사는 느낌? 앞코는 이렇게 스퀘어토로 되어 있는? 이쁘다. 나도 이런 거 사고 싶다. 택배 온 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조심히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보이시나요? 스투시 나이키 콜라보 이번에 나온 신발 저 당첨됐잖아요. 진짜 저 이런 눈 엄청 없는데 이거 당첨돼서 너무 신기했어요. 짜잔, 바로 이번에 스투시랑 나이키에서 콜라보해서 나온 포스 제품이에요. 짜잔, 포스 미드 제품이고요. 지난번 콜라보 인기 진짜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콜라보 나왔을 때 혹시나 해서 나이키에서 공홈에서 드로우 할 때 드로우를 했는데 당첨이 됐어요. 보시면은 컬러는 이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로 매칭되어 있어요. 확실히 나이키에서 루이비통 포스 콜라보도 그렇고 뭔가 덩크, 조던 다음으로 포스를 조금 미는 느낌? 안쪽에는 딱 나이키 로고만 있고 큰 차이는 요 앞에 펀칭 디테일이랑 여기에 또 스투시 마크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스투시 자수 처리돼 있고 뒷부분에 스투시 써있는 거 요건 거 같아요. 근데 살짝 신을지 말지 고민이긴 해서 예쁜데 어떡할지 살짝 고민이긴 해요. 신고 싶긴 한데 또 제가 완전 이런 스타일을 많이 그렇게 신지는 않는 것 같아서 요새 그래서 어떻게 할지 일단 고민이긴 합니다.
요거는 바로 LP 샀어요. 풀사이드라는 그 가수의 High Season이라는 앨범이에요. 근데 자켓이 너무 예쁘죠? 완전 여름 분위기 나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완전 여름 분위기여서 비치에서도 예쁠 것 같고, 이것도 LP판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사실 LP 디스크가 엄청 예뻐요. 요 파랑 판이어서 보는 것만 해도 완전 청량한 느낌이고 너무 예뻐서 음악도 음악인데 여름 분위기 너무 좋아서 장식용으로 하나 샀습니다. 끝.